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얘기는요, 무제초, 무투입, 무비료입니다. 제가 이제 앞서 이제 잡초 얘기해 드렸습니다. 흙살리기 잡초, 그 다음에 이제 일본 자연농의 잡초, 이제 두 가지, 두 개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이제 앞서 이런 얘기했습니다. 잡초 속에 작물을 키워서 수확이 될까? 그렇게 주장을 했고, 그게 대표적으로 후쿠오카 마사노부 아닙니까? 그래서 많이들 따라 하시는데요. 아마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잡초를 키워서 작물을 같이 키워서 뭐 수확할 수 있냐 하면 아마 그건 가능한 작물도 있습니다. 뭐 도라지 같은. 근데 도라지도요, 첫해 같은 경우는 제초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여기서 짚고 나갈 게 무제초 하면은 이제 많이들 그 용어에 대해서 오해하시는데요. 잘못 알고 있습니다. 자, 무제초 하면 이제 무화학제초제, 그 다음에 친환경 제초제, 뭐 천연적제도 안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풀 베지도 않는 거고, 그 다음에 김매기도 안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잡초 매트 같은 것도 안 하는 거죠. 그게 무제초입니다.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화학 제초제만 안 하면 이제 무제초로 하고, 그 다음에 천연독초제 쓰면서, 아니면 비닐 매트라는 거, 아니면 이제 뭐랄까요, 베면서도 아니면 이제 뽑기도 하면서 이제 무제초라 쓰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작물하고 이제 잡초를 키우면 농사가 된다는 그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생산은 되죠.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뭐 특정 작물 몇 가지는 됩니다. 뭐 야콘도 어쨌든 수확이 가능하고요. 하지만 일반적인 작물, 우리가 이제 토마토라든가 여러 콩이라든가 여러 작물들은요, 힘듭니다. 거의 후쿠오카 마사노부가 그걸 증명했거든요. 그러니까 벼농사 같은 경우는 생산성이 굉장히 일반 농사보다 높았지 않습니까? 그건 뭐겠습니까? 퇴비를 놨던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앞서도 얘기했습니다만은 잡초는 흙을 살린다. 흙을 살리는 건 맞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IF 이후에 우리나라에 보면 이제 일본도 그런 주장하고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일본에서는 그게 많이 줄었습니다만은, 다른 방법을 찾습니다만은 우리나라에서는 아직도 이제 그렇게 주장하신 분들이 있죠. 잡초를 키우면 3년에 비독을 빠지고 뭐 흙이 살아난다. 아니면 5년을 하면 이제 비독이 빠지고 흙이 살아난다. 근데 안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10년 주장했습니다. 10년이 됐습니까? 안 되거든요. 근데 거기서 됐다 하신 분, 또 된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 됐다는 거는 단 1년이죠. 이래 그렇게 해놓고 이제 1년 농사 지면은 어떻습니까? 농사 되거든요. 작물이 자랍니다. 하지만은 2년 차부터 안 되죠. 이제 화전이 어떻습니까? 자연숲 몇천 년 땅에 이제 그런 숲을 개간해서 농사 지으면 어떻습니까? 첫 해는 되고 두 번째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이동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또한 잘못됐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흙을 살린다. 분명한 건 잡초는 흙을 살린다. 하지만은 살린다는 건 뭐겠습니까? 아까 몇 년 한 번씩, 자, 일본 편에서 말씀드렸으면 휴경을 했다가 농사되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부터 안 되니까요. 그때부터는 이제 또 잡초를 키우고, 그리고 몇 년 동안 잡초를 키웠다가 이제 농사를 짓는 그런 휴경적인 순환적인 농사를 했을 때는 가능하다. 일본에 보면 이제 좀 하신다 하신 분들이 이제 그렇게 하신 분들이 꽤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안 알려지다 보니까 하는 거고요. 그리고 그랬을 때 어떻습니까? 풀을 안 키워서는 안 된다. 풀을 굉장히 그 사람 키만큼 자랄 정도 키웠을 때 뭐냐? 그러면 유기물이 많이 내려가, 표면측에 멀칭이 되고요. 그 다음에 토양 속에도 어쨌든 그 뿌리가 내려가면서 이제 미생물들을 공격이 이루어지면서 토양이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풀도 안 자란 땅에서는 절대 그건 성공하기 힘들다. 그러니까 이제 풀 키우는 그 뭔가의 그런 방법을 찾고 그 방법으로 했을 때 가능한 방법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좀 참고할 필요가 있더라는 거. 저 같은 경우는요, 잡초를 키울 땐 키웁니다. 뭐 앞서 계속 얘기합니다만은 저는 이제 잡초 키울 땐 키우고 경쟁하죠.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뿌리 만드는 그 과정에 잡초를 활용하거든요. 그리고 그 잡초들은 또 멀칭재로 이용하고요. 뭐 이거는 제가 이제 주로 사용하는 건데요. 기존의 방법하고 다른, 분명한 건 잡초가 흙을 살리는데 그런 제한적인 그런 것들이 있더라는 거. 그 다음에 지금 알려진 내용들이 좀 잘못됐다는 거. 그런 것들을 이제 아마 정리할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 이 정리 작업은 언젠가는 할 겁니다. 하지만은 지금요, 어느 게 해답이다라고는 말씀드리긴 곤란합니다. 왜냐 그러면 이제 각자의 다 생각이 다르니까요. 뭐 아까 앞서 얘기했습니다만 일본의 내노란 자연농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잡초로 농사 짓는 분들 계십니다. 계신데 뭐냐, 몇 년 동안은 키우고 그 다음에 탄는 농사한 다음에 또 이동시키면서 한다는 거. 우리가 뭐 화전에 비슷하게 그렇게 했을 때 다른 거 무투입이라 많이 하죠. 무비로 해서 온전히 그런 잡초만 가지고 이제 그것 또한 어쨌든 돌리면 비료거든요. 그런 무투입은 아니라는 거, 투입한 거죠. 뭐냐면 그 자리에서 뭐, 왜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뭐 숲속에 가면 그런 얘기합니다. 아무것도 안, 무투입해도 자라지 않냐. 근데 거기서 아무것도 안 가져가거든요. 그러니까 온전히 돌아가는 거고, 우린 농사는 뺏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농사가 아닙니다. 안 가져간다 그러면요. 우린 농사는 뭐냐, 수확물을 가져가고 또 그만큼 돌려줬을 때 혼자 안 돌려주고 농사 짓겠다, 그거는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본에서 주장하고 많이 하는 게 이제 잡초 키우는데도 쓰는 게 뭐냐 그러면 쌀개 같은 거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잡초도 키우는 거고요. 뭐 이런 여러 그 상황들이 여러 뭐랄까요, 농가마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방법이 옳다는 얘기는 못 하고요. 그건 뭐냐, 자신의 선택이고, 저는 이제 저만의 선택의 방법으로 하는 거고요. 후쿠오카 후쿠오카 마수, 가오고진 가오고치, 기무란 기무라. 뭐 자연농에서도 대가들도 각자 나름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그럽니다. 잡초는 어떻게 해결하고 비료는 어떻게 해결하느냐. 그걸 하나의 답으로 찾으려고 그러거든요. 그건 뭐냐, 도저히 찾을 수 없는 오직 자기만의 선택이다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자, 무제초, 무비료, 무투입에 대해서 말씀을 저희 의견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